네, 안녕하세요. 현대 관념론 강의 제목인데요. 현대 관념론 강의를 맡은 장의준이라고 합니다. 아마 이 자리에 오신 분들은 관념론에 관심 많으신 분들이겠죠. 네? <laughs> 유물론보다는 관념론이 더 좋으신 분들이 아닐까 추측을 살짝 해봅니다. 저도 유물론보다 관념론이 더 좋습니다, 개인적으로. 네, 그렇지 않아도 유물론 또는 뭐 자연주의 뭐 그런 입장에서는 그 관념론을 일종의 허구 내지는 환상 내지는 오류라고 보는 경향이 있는데요. 아마 그와 관련된 논쟁들도 수업을 통해서 예, 함께 소개가 될 것 같습니다. 그 사실 그런 부분들이 되게 중요한 문제거리죠, 오늘날 우리한테. 왜냐하면은 뭐 진화생물학이나 자연주의나 아니면은 그 유물론적 입장 우리가 받아들일 경우 우리가 일반적으로 믿고 있는 어떤 것들, 특히 가치 있다고 여기는 것들, 예를 들어 나의 의식, 나의 의지, 나의 자유, 자유의지, 자율성, 자유로운 결정, 자유로운 선택, 도덕적 책임감, 이런 것들이 근거가 희박해지거든요. 이런 것들에 관해서 우리가 의미 있게 얘기를 할 수 없다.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은 사실 우리 일상에서는 많은 부분에 있어서 이런 것들을 믿고 이런 것들에 의거해서 실천을 하고 사람들과 관계를 맺는데, 정치적으로 참여를 하기도 하고, 그런 우리가 행하는 모든 것들이 일종의 착각? 일종의 우리는 환상? 일종의 꿈을 꾸면서 사실은 내 의식은 실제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물질의 효과에 불과할 뿐인데, 나는 마치 나의 의식이, 나의 결정이 이 물리적 현실에 어떤 영향을, 의미 있는 영향을 끼칠, 끼칠 수 있느냐 착각하는 상태에서 계속 그렇게 살아가고 있다. 그러면 삶이 좀 의미 없게 여겨질 수도 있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더 우리가 미묘하게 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오늘 우리가 가장 먼저 다뤄야 할 주제는 네, 예, 현대. 현대라는 말의 의미입니다. 현대라는 단어의 뜻을 궁구한다. 현대란 무엇인가? 이거 하나의 질문인데요. 사실 이 질문은 굉장히 중요한 질문이죠. 네. 중요한 질문입니다. 왜 중요한 질문이냐면은 우리가 모든 것을 물어야 할 필요는 없죠, 사실. 우리가 모든 것에 대해서 질문해야 될 필요는 없습니다. 근데 질문하지 않고서는 뭔가 내가 질문해야만 하는 것을 못했다라는 찜찜함이 남을 수밖에 없는 그런 중요한 질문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런 것이겠죠. 나는 누구인가? 네. 나는 누구인가? 내 정체성에 관련된 질문은 소소하게 스킵하고 넘어갈 수 없는 굉장히 중요한 질문입니다. 근데 내가 누구인가를 알기 위해서는 아마도 내가 어디에 있는가에 관해서도 물어야 할 거예요. 나는 어디에 있는가? 난 누군가? 또 여긴 어딘가? 이거 듀스의 노래 가사인데요. 예. 여긴 어딘가? 그래서 사실 나는 누구인가? 그리고 여기는 어디인가? 이 두 질문은 굉장히 밀접한 연관관계 속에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내가 누구인지 알기 위해서는 내가 있는 곳, 장소를 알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흔히 영화 같은 데 보면은 무슨 교통사고로 기억상실증에 걸린 환자가 의식이 들자마자 여긴 어딘가, 난 누군가, 그리고 자신이 누구였는지를 알아내기 위해서 자신이 어디에 있었는가, 그러니까 자신의 행적, 궤도를 추-, 추적을 하죠. 그러니까 말하자면 내가 누구인지 알기 위해서는 내가 어디에 있는가를 아는 것이 필요하단 말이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내가 누구인지 묻고 싶다면 우리는 예, 그러한 의미에서 현대, 현대란 무엇인가 라는 질문을 던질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현대인이니까요. 그리고 그 말은 우리는 현대 속에서 살아가고 있고 현대 속에 있다는 말이니까요. 그러니까 우리는 현대인이기 때문에 현대가 무엇인지를 무엇인지에 관해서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다. 적어도 내가 누구인지를 또는 우리가 누구인지를 알기 위해서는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겠죠. 음, 자, 근데 현대, 현대라는 단어를 보통 모던이라고 표기를 하죠. 현대. 근데 이 단어가 가진 어떤 특수성 때문에 여기서 약간 혼란이 빚어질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모던은 현대를 뜻하기도 하지만 네, 근대를 뜻하기도 하거든요. 애매해요. 그래서 모던 아트라고 보통 하면은 한국말로 번역할 때 근대미술이라고 번역을 할 수 있지만 또 현대미술이라고 번역할 수도 있어요. 근데 사실 우리가 알고 있는 현대미술은 컨템포러리 미술이죠. 오늘날의 동시대적 미술. 근데 컨템포러리 미술을 모던 아트라고 표기를 하는데 모던 아트는 또 동시에 근대미술. 여기서 근대미술을 하면 대체적으로 뭐 십구 세기 후반부터 시작돼서 이십 세기 초까지 이어졌던 여러 사조들을 뭉뚱그려서 우리가 지칭하는 표현인데, 그러니까 말하자면 모던이라는 단어 자체가 우리에게 있었던 과거를 뜻하기도 하고, 근데 또 동시에 우리의 현재, 즉 현대를 뜻하기도 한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또는 현대라는 말 자체가 그 두 가지를, 과거와 현재를 다 함유하고 있다라고 볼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아마도 이런 질문을 우리는 또 던질 수 있겠죠. 모던과 관련해서, 현대와 관련해서 만약에 저 단어가 근대와 현대를 동시에 지칭한다고 한다면, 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모던은 우리가 과거로 알고 있는 저 모던, 근대와 어떻게 다른가? 무엇이 다른가? 이 둘 간에는 어떤 차이가 있는가? 그러니까 옛날의 모던과 지금의 모던 사이에는 어떤 차이가 있는 것인가? 우리 이 질문을 던질 수 있습니다. 어쩌면 지금의 이 모던은 옛날의 그 모던과 같은 모던일까? 여전히 우리는 옛날의 그 모던 속에서 쭉 계승된 그 모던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것일까? 아니면 오늘날 우리는 옛날의 그 모던을 넘어서 다른 시대로 이미 나와버린 건가? 그러니까 우리는 더 이상 모던이 아닌 예를 들어 포스트 모던, 후기 모던, 후기 근대에 살고 있는 것인가? 이런 질문을 던질 수 있겠죠. 예, 어쨌든 우리는 현대에 살고 있습니다. 현대. 모던에 살고 있어요. 또는 modernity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말의 용례상 아마도 과거인들도 예, 현대 속에서 살았을 것이고 지금의 우리도 현대 속에 살아가고 있을 것이며 미래에 우리 후손들도 현대 속에서 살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 모든 사람들은 현대 속에서 살 수밖에 없는 거죠. 이제 모던, 과거의 모던, 그러니까 근대와 우리가 살고 있는 모던, 그러니까 현대, 이 둘의 구분이 과연 무엇인가? 이 둘을 구분할 수 있는 근거가 무엇인가? 또는 구분할 수 있는, 있는가? 있기는 한가? 그런 것들을 생각해 보기 위해서 이 모던이란 단어의 유래를 한번 잠깐 살펴보도록 하죠. 이 모던이란 단어는 원래 그 오 세기경에 로마인들이 기독교를 수용했을 때, 공식적으로 예, 수용했을 때 생겨난 용어입니다. 그러니까 오 세기에 로마 제국이 기독교를 국교로 받아들였단 말이죠. 그러면서 이제부터 오 세기의 로마인들은 전과는 다른, 그러니까 과거와는 다른 어떤 가치 속에서 또는 가치관 속에서 살아가게 되었어요. 그러니까 자신들이 오 세기 로마인들이 지녔던 가치관은 과거의 로마인들이 지녔던 가치관과 다른 가치관이란 말이죠. 바로 그 구별. 우리는 과거의 로마인들과는 다르다. 우리는 지금 그들과는 다른 시대 속에 살고 있다라는 말을 하기 위해서 모던이란 말, 그러니까 라틴어로는 modernus죠.
모데르누스라는 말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라틴어 모데로, 모데르누스는 그 modo라는 단어에서 파생됐는데, modo는 예, 최근에, 방, 방금, 그리고 지금 뭐 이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최근에, 방금, 지금. 그러니까 모데르누스는 modo의 이런 용례를 통해서 볼 때 결국 지금 내가 있는 이곳과 아주 가까운 곳, 굉장히 근접해 있는 곳, 것 또는 다른 것들보다 내게 더 가까이 있는 것, 나에게 가까이 있는 것을 뜻한다고 볼 수 있죠. 근데 이렇게 볼 때 모던이란 말은 결국 두 가지 뜻을 갖고 있네요. 네. 오 세기경 로마인들이 이 단어를 모데르누스라는 말을 사용했을 때 기존의 로마인들과는, 과거의 로마인들과는 다른 시대 속에서 자신들이 살고 있다라는 어떤 자기인식이 전제되어 있었죠. 그리고 또 다른 한편으로는 modo의 용례로 볼 때 모데르누스는 지금의, 그러니까 오 세기경의 로마인들에게 있어서 그들의 입장에서 볼 때 가장 가까운 것, 갓 지나간 것, 네. 근접해 있는 것을 가리키는 말이었단 말이죠. 그러니까 결국 이렇게 이 두 가지 뜻을 종합해 볼 때 모데르누스, 그리고 거기서 파생된 모던은 에, 결국 내가 이 세계를 바라보는 어떤 태도 내지는 관점과 관련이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또는 달리 말하자면 세계가 나한테 어떻게 보이는가, 이 현실이 나한테 어떻게 보이는가에 관한 나의 어떤 입장과 관련이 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나와 가장 가까운 것, 내 입장에서 볼 때 나와 가장 가까이 있는 것, 그리고 내 입장에서 볼 때 과거와는 확연하게 구별되고 다른 어떤 것, 그것, 나. 결국 여기엔 내가 포함되어 있는 거죠. 모데르누스란 말에는 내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나를 상정하지 않고서는 이 표현은 나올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모데르누스 자체가 나와 관계된 네, 무엇 간의 어떤 관계를 지칭하고 있는 말이니까요. 그러니까 모던이란 말은 단순히 그 연대기적인 개념은 아닌 거죠. 뭐 근대, 뭐 근근대, 뭐 그런 연대기적, 달력상의 연대기적 개념이라기보다는 오히려 사람들이 어떤 식으로 자신들의 위치를 역사적으로 규정하고 있는가, 사람들이 어떤 식으로 자기들이 있는 장소를 이해하고 있는가, 사람들이 어떤 식으로 자기와 세계와의 관계를 이해하고 있는가, 그 관점, 태도, 이해 방식 등등을 나타내고 있는 단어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근데 결국 좀 더 단순하게 이 모던, 모던이라는 단어의 뜻을 종합해서 이제 지금껏 논의된 것들을 종합해서 정의를 해보자면 이런 뜻이 되겠죠. 내가 살고 있는 지금은 과거와는 다르다. 네, 바로 이 태도입니다. 내가 살고 있는 지금은 과거와는 다르다. 그리고 과거와는 다르다는 것은 어떤 새로운 것이 시작되었다는 걸 뜻하거든요. 네. 과거와 결별하고 어떤 새로운 것이 시작되고 있다. 이런 인식이 이 모데르누스란 말에 깔려 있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모던, 현대 또는 근대라는 단어를 규정하는 가장 핵심적인 뜻은 바로 핵심적인 뜻? 예, 핵심적인 뜻은 바로 나의 태도, 이런 자세, 과거와는 지금 다르다. 과거와는 달리 새로운 것이 시작되었다. 이런 자세나 태도가 현대를 규정하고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나 과거와는 다르다, 모든 것이 새롭게 시작되었다, 이런 식의 모던한 태도를 지녔던 대표적인 인물들이 십칠, 십팔 세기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이야말로 정말로 우리의 시대는 과거와는 다르다라는 일종의 근자감을, 근대와 관련되니까 근자감이라고 말해도 무방할 것 같은데, 예, 근대와 관련된 자신감을 갖고 있었어요. 예를 들어 헤겔 같은 경우도 정신현상학에서 자신들의 시대가 예, 과거에 비교해 볼 때 새로운 시대라고 예, 규정을 했었죠. 이해를 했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물어야 될 건 지금 이 십칠, 십팔 세기 근대인들, 예, 이제 과거의 근대인들이죠. 그 누구보다도 근대적 인식이 뚜렷했던, 근대적 자기 이해, 근대적 자기 이해의 어떤 방식이 뚜렷했던 이 십칠, 십팔 세기인들이 자신들의 시대, 즉 근대를 과거와 그렇게 확연하게 구별할 수 있었던 근거가 무엇인가? 이유가 무엇인가? 왜 그렇게 생각했을까? 무엇이 그렇게 과거와는 다르다고 생각했을까? 그걸 물을 수 있는데요. 그건 아마도 네, 내가, 즉 인간이 세계의 중심이 되었다 라는 일종의 신념이었던 것 같습니다. 바로 근대와 더불어 진리의 기준 또는 진리의 척도가 나, 즉 인간이 되었고요. 마찬가지로 미의 기준, 미의 척도도 나, 즉 인간이 되었습니다. 인간이 진리와 미의 척도가 된 게 바로 근대였던 거죠.
진리의, 진리와 미의 척도가 된다. 예, 미학에 있어서는 십칠, 십팔 세기에 예, 미적인 어떤 주관화, 미적인 것의 주관화가 이론적으로 시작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과거에는 특히 중세시대에는 미라는 것이, 아름다움이라는 것이 객관적인 어떤 것이고 내 바깥에 있는 어떤 것이고, 예를 들어 내 바깥에 있는 어떤 사물 안에 깃들어 있는 사물의 객관적 속성이 아름다움이라고 사람들은 믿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름다움의 기준은 내 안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내 바깥에 있었죠. 아름다운 것 그 자체 안에 있었습니다. 근데 근대 특히 칸트, 칸트의 미학과 더불어서 미의 주관화가 급격하게 수행됩니다. 물론 그 전에 이미 바움가르텐 같은 사람들이 미에 관한 논의를 새롭게 개진하기 시작했죠. 그리고 칸트와 더불어 칸트의 취미 판단 개념 같은 것과 더불어서 결국 아름다운 것의 근거는 내 안에 있다. 내가 느끼는, 내가 어떤 사물에 대해서 느끼는 쾌감, 쾌의 감정, 그것이 바로 아름다움이다. 이걸 취미 판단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주장을 하게 됩니다. 그 말은 미의 기준이 더 이상 바깥, 외부, 나의 외부 또는 객관적인 것 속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내 안으로 이전되었다라는 말이 돼요. 바로 내가 나의, 내 안에 있는 내적 감정, 나의, 아, 내 안에 있는 어떤 내적 느낌이, 그 쾌감이 미의 근거 내지는 미의 기준이 되어버리는 것이죠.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이제부터 미의 척도는 감각하는 나가 되었다. 왜 감각하는 나가? 미를 느낀다, 아름다움을 느낀다, 거기서 어떤 쾌감을 느낀다는 건 결국 무언가를 감각하는 문제거든요. 보통 미학을 에스테틱이라고 하는데 에스테틱이 아이스테시스라는 그 그리스에서 왔습니다. 근데 아이스테시스가 감각으로 수용한다는 뜻이에요. 감각적으로 받아들인다는 것. 그러니까 미학이라는 것은, 아름다운 것을 논하는 학문인 미학이라는 것은 원래 감각적인 것을 느끼는, 감각적으로 수용하는 것의 문제였던 거죠. 근데 미학이 발생한 게 바로 근대거든요. 네. 그러니까 근대에 이르러서 결국 미의 척도는 감각하는 나로 오게, 오게 된 겁니다. 감각하는 내가 없으면은 아름다운 것을 판별할 수도 없고 아름다운 것에 관해서 학문적으로 의미 있게 논할 수도 없게 된 거죠. 자, 미학의 사정은 그렇다 치고, 그러면은 진리의 척도는, 진리의 척도도 역시 내가 되었다. 예, 여기서 우리는 데카르트를 떠올릴 수 있죠. 데카르트가 진리의 척도로서 또는 진리의 기준으로서 제시했던 게 바로 생각하는 나입니다. 미학에선 감각하는 나가 진리의 척, 미의 척도였다면은 예, 철학에서는 생각하는 나, 에고 코기토가 진리의 척도가 된 거죠.
그리고 보통 현대적이다, 철학에 있어서 현대적이다 또는 현대 철학의 출발점이다 라고 할 때 우리가 기준점을 보통 삼는 것이 데카르트입니다. 데카르트가 이런 말을 했죠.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 결국 이 말은 생각할 수 있는 모든 지식이나 앎의 척도는 내 안에 있다. 생각하는 내 안에 있다. 라는 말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데카르트를 통해서 철학이 일종의 갱신을, 새로운 변화를 겪게 됩니다. 예, 새로운 철학이 시작된 거예요. 그래서 헤겔 같은 경우에 데카르트 철학을 가리켜서 예, 마치 바다 망망대해에서 표류하던 어떤 배가 육지를 만나는 것에 비유를 합니다. 저기 육지가 있다. 그게 바로 데카르트의 의식 철학의 발현을 헤겔이 회고하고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진리의 척도가 인간이 되었다, 어떤 생각하는 나가 되었다라는 것, 바로 여기서 과거와는 다른 어떤 새로운 것이 시작되었다라는 근대인들의 인식을 우리가 여기서 엿볼 수 있는 겁니다. 자, 종합해 볼 때 미적인 것의 척도고, 척도가 내가 되었고, 즉 인간이 되었고, 진리의 척도도 나, 즉 인간이 되었다. 이 말은 결국 진리와 미의 척도가 인간이 되었다. 인간이 기준이 되었다. 다시 말해서 세계의 주인은 이제 인간이다 라는 말이 되겠죠. 이렇게 볼 때 적어도 미학과 철학 부분에 있어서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미학과 철학에 있어서 근대라는 것은 결국 예, 현대라는 것은, 모던이라는 것은 인간이 기준이 되는 것이고 인간이 세계의 주인이 되는 것, 바로 이 사태를 뜻하게 되는 거죠.